네, 우선 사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네.
1985년
85년생이면은 30살 소띠.
3월 31일 남자분이시거든요. 네, 전반적인 기운을 한번 봐주십시오.
아, 여기 남자분은요, 굉장히 조금 학식이 많은 분이에요. 많이 배운 분이에요. 그리고 머리가 똑똑하고 말의 재주도 있고, 이분 사주는 높은 자리에 올라가라라는 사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명예운, 재물운, 모든 것을 조금 많이 쥐고 있는 형국이다라고 해요.
음,
나이가 올해 37이에요. 되셨어요. 그러면서 올해 삼재의 기운도 나가는 나의 삼재의 기운도 있기는 하지만 뭐라 그럴까? 내 자리가 바뀌는 형국? 직업이 바뀌든 내 자리가 조금 위치가 바뀌는 형국이에요.
음,
근데 이분의 성향은 우두머리를 지향하는 리더십이 굉장히 강한 친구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사업장의 문을 열든, 안 그러면 어느 내가 사업장의 문을 열어 대표가 되든, 안 그러면 임원이 되든 간에, 응? 안 그러면은 나란 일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내가 이름이 조금 알려지고 내 자리가 굉장히 조금 높은 위치로 올라가는 형태다 라고 저는 그렇게 보여져요.
음,
그리고 나이가 37답지 않게 47, 57, 57처럼 굉장히 조금 이 나이 30대 또래하고 다르게 조금 다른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포부가 굉장히 크다 그래요. 그리고 여러 사람의 수장으로서, 그러니까 뭐 회사의 대표라든지, 안 그러면 어떤 그 팀원들의 뭐 수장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우두머리의 역할을 굉장히 잘 해나갈 수 있는 친구이고, 그 다음에 명예운을, 어떤 사람들은 명예운이 있으면 재물운이 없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명예운과 재물을 동시에 같이 가지고 있어서 미래가 굉장히 좋아요. 근데 지금 삼재 끝자락에 있기 때문에 뭐가 이제 구설이 조금 따를 수는 있어요. 반발? 뒤에서 나 모르게 뒤에서 이렇게 소곤대는 일들, 내 구설을 조금 만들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은 좀 있을 수 있으나 그런 것도 금방 지나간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굉장히 좋은데요?
그래요?
응, 좋은데? 근데 본인이 이제 시작이, 왜 자꾸 우리 할머니 말씀이 이제 시작이다라고 이제 얘기 나와. 이분 사업하시는 분인가?
아닙니다.
아니에요? 근데 이제 무언가를 다시 발돋움해서 올라왔고 어느 정도 한계까지 나이가 조금 이른데도 좀 올라왔고, 그 다음에 내가 위치적으로 사람을 거느릴 수 있는 힘이라 권력이라 그럴까? 그런 것들도 같이 지금 들어와 있어서 나는 지금 이분이 사업하시는 분인가 안 그러면은 약간 대기업의 뭐 자제분인가 <laughs> 막 약간 이런 식으로 헷갈릴 정도로 명예운, 권력, 그다음에 재물운까지 같이 합이 들어가지고 있는 형국이다라고 그러시거든요.
음,
머리가 굉장히 좋네요. 배경도 조금 괜찮은 것 같고 일반적인 분이 아닌 것 같은데 이분이.
맞습니다.
그죠?
네.
이분 누구예요?
어, 현재 정치인,
정치인?
네, 이준석이라고 합니다.
정치인이에요?
네. 사업으로 볼 수도 있겠네요. 이제 국민의힘 당대표로, 네,
응? 당대표?
네,
37살인데?
네. 그래서 좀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분입니다.
아, 그래요? 왜 나는 몰랐지?
<laughs>
올해 성주운이 드는 올해가 들고요. 이분이 올해가 굉장히 많이 뭐가 변화 변동수들이 많은 해운년이긴 하거든. 아, 그렇구나. 근데 구설이 좀 따를 수 있어요.
어,
이렇게 해놓고 나서 좀 위에서 누르거나 이렇게 해서 조금 본인의 구설을, 왜냐면 이분이 어쨌든 간에 날삼재 기운이 같이 있는 해이기 때문에 좀 구설은 따라올 수 있고 본인이 굉장히 조금 그 자리에 앉아있으면 스트레스 받는 일들이 말로 인해서 사람들을 다뤄야 되는데, 근데 보통 사람들을 다루냐고, 정치인들을 다루는 거 아니에요. 국민의힘이라면은 우리나라면은 우리나라에서 대표로 하는 당인데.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뭐가 무거웠다. 내가 볼 때 연예인 같지 않았거든. 그래서 재벌 3세라든지 안 그러면 사업가라든지 그렇게 봤어요. 근데 당대표였구나.
네, 여기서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예.
지금 이준석 대표가 젊은 정치인으로서 성공할 수 있을지.
네. 가능성에 대해서 저는 성공한다라고 보여져요.
네. 음,
시기가. 근데 39까지는 조금, 내가 볼까? 버겁다? 왜냐면은 하는 게 못마땅하게 보는 사람들도 많을 거고 구설은 조금 따라오는 형국이에요. 하지만 이분이 10년 뒤를 봤을 때는 100% 성공할 수 있는 정치인이다에 저는 보여져요. 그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이분 사주가 굉장히 조금 현실적이기도 하고, 왜 너무 이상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굉장히 현실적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옛날 분들하고의 사고 방식이 조금은 다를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조금 국민들한테 와닿을 수 있게 정치를 하는 부분에서 이끌어 나갈 것인데, 지금의 형태로 봤을 때는 그렇게 힘을 쓰기는 힘들 수 있다. 지금 현재로는 39살까지는. 근데 40대가 넘어가고 이렇게 해서 넘어간다 그러면은 영향력은 굉장히 좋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공식적으로 당대표 임기가 2년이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을까요?
네, 예.
네,
그렇게 보여져요. 응, 응. <laughs> 나쁘지 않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